안녕하세요. 현이네 집 정렬 팀장입니다. 어, 오늘 제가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 쪽의 신축 빌라를 안내 드리겠는데요. 뭐 성남 평지 쪽에 있는 동네, 몇 안 되는 동네에 이제 신축 빌라가 하나 생겼습니다. 한 동에 여섯 세대로 해가지고 투룸, 쓰리룸으로 지금 분양하고 있고요. 지금 투룸 같은 경우로 전용으로 따지면 한 열네 평, 열다섯 평 정도 되고, 확장해서 한 스무 평 내외, 그리고 이제 쓰리룸은 이십 평에 한 이십칠 평, 육 평 정도 되는 그런 집입니다. 완전히 평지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요. 뭐 지금 제가 보니까 큰 도로에서도 들어오는 그런 집이다 보니까 자가용 이용하셔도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차 시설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모란역까지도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laughs> 도보로 가능한데, 뭐 버스 타신다 그러면은 한 십 분 내로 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이고요. 여기는 이제 도매상가 쪽에 있다 보니까, 시장 쪽에 있다 보니까 뭐 시장, 마트 그런 거 원하신다 그러면 이 집 아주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학교도 가까우니까 그 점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즘은 성남도 집값이 많이 올라 있는데요. 한번 이 집은 그래도 그나마 이제 좀 저렴한 편이니까 유심히 집값하고 비교해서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장 한번 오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또 이제 승강기 이용해도 크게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바로 이제 방범용 씨씨티비 여덟 채널이 시공되어 있는 게 또 특징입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이 호 라인 그 쓰리룸만 안내 드리겠습니다. 바로 현관인데요. 보시면은 중문 삼 중 슬라이드 돼 있고 일간 소등 스위치, 그리고 이제 템퍼보드 벽체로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세 칸, 한 칸은 이제 전신 거울로 돼 있고요. 바닥은 이제 타일로 아주 예쁘게 꿀벌 타일이죠. 그렇게 이제 마감됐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용으로 따지면 한 스무 평 정도 되고요. 확장해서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 주방 이제 분리형 구조로 해가지고 예쁘게 나와 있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안쪽부터 해가지고 이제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들어오자마자 이제 공용 욕실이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기역자식으로 약간 꺾였는데 그래도 공용 욕실 넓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파티션은 없는데요. 샤워 시설, 그리고 슬라이드 수납장, 선반, 세면대, 양변기 시공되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파티션 설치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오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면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 크기는 넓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붙박이장 요 안쪽으로 넣으셔도 되실 것 같고요. 요 벽체로 해, 해가지고 시공하셔도 될 것 같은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이제 안방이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안방 욕실도 이제 뭐 보조 공간인데요. 보시면 슬라이드 수납장 들어가 있고 선반, 양변기하고 세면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조 샤워기까지 시공되어 있어 가지고요. 뭐 생활하시 청소하시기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옆쪽으로 첫 번째 작은 방인데요. 첫 번째 작은 방이 길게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좀 책상하고 침대는 길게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요쪽 안쪽으로 이제 책상, 아니, 침대 놓으시고 입구 쪽에 이제 책상 놓으시면은 그래도 딱 크기가 맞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이제 강마로 되어 있고요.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은 기역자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식탁 자리, 공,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별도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포세린, 거실하고 다 포세린 타일이고요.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 전기 쿡탑 삼 구, 그리고 이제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 약간은 이제 각이 져 있는데요. 그 각진 거를 아주 되게 얇, 깔끔하게 시공해 놓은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보일러 일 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탁기 건조기 안쪽으로 집어넣으셔가지고 설치하시는 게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전망도 괜찮은 편이고, 여기 하대원은 뭐 위치가 워낙 괜찮은 동네다 보니까 생활하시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요 두 번째 작은 방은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땐 침대 놓기는 좀 그런데 뭐 생활하시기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불 뭐 피시고 그렇게만 설치하신다 그러면은 요 방도 쏠쏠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붙박이장이 이제 설치된 이제 이 방의 이제 특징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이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은 제가 볼 때 남동향 방향 같습니다. 지금 아침 제가 오전에 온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햇살이 이렇게 되니까 남동향 방향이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우물형 천장으로 라인 등 아주 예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트월도 예쁘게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테레비 라인 놓으시고 아니면은 이쪽으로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템퍼보드 벽지에 key point를 준 게 이제 특징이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용 면적이 한 스무 평에 확장해서 스물다섯 평, 여섯 평 정도 되는데요. 제가 봤을 때 한 세 분 정도 쓰시기에 맞는 집 같고요. 그리고 여기 하대원은 위치가 워낙 괜찮습니다. 성남 쪽에 몇 안 되는 평지 쪽에 있는 동네인데요. 뭐 생활하시기 괜찮습니다. 여기 주변 인프라도 괜찮고, 여기 모란역, 그리고 이제 수인, 그리고 팔 호선 쪽 이제 모란역 가시기도 괜찮은 그런 동네고요. 그리고 산 언덕만 넘어 이제 도촌동 이제 분당 쪽으로 빠지는 또 도로도 있고 하니까 생활권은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뭐 성남 같은 경우는 잘 아시겠지만 도시재생 동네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수요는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집값도 또 괜찮은 편이니까요. 한번 요 하대원 쪽으로 집을 보, 보시는 분 계시면은 성남 쪽 요, 요즘에 이제 많이들 이제 생기고 있으니까 한번 비교해 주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